이 포르쉐 박사 같은 경우는 상당히 정치적 감각도 좋았습니다. 히틀러한테 편지를 씁니다. 각하가 보여주는 이러한 관심은 독일의 자동차 산업 발전에 큰 도움이 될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했고, 실제로 이제 히틀러 같은 경우도 궁합이 잘 맞는다 라는 이야기를 이제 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많은 분들이 아, 그때서부터 이런 딱정벌레 비틀을 많이 생산을 했냐 생각을 하시겠지만 사실 그렇진 않습니다. 바로 이제 전쟁이 터졌던 거죠. 그러다 보니까 1944년에 이제 폭격으로 볼프스부르크에 있는 폭스바겐 공장이 치명적인 타격을 입게 되고요. 폭스바겐이 있던 볼프스부르크 지역 같은 경우는 영국이 이제 군정을 실시하게 됩니다. 그런데 이 영국이 전혀 뜻하지 않게 이 폭스바겐을 살려주는 일을 하게 됩니다. 무슨 말이냐? 네, 안녕하세요. 최준영입니다. 오늘은 지난 시간에 폭스바겐과 관련돼서 여러분들께서 댓글을 올려주셨는데 폭스바겐에서 좀 더 알고 싶다 뭐 이런 <laughs> 이야기가 있어가지고 생각난 김에 폭스바겐 이야기 한 편 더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드릴 사항은 이제 폭스바겐의 역사, 그 다음에 이제 지난 시간에 말씀드렸던 되게 독특한 구조다 폭스바겐은, 여기에 관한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뭐 자동차 좋아하시는 분들은 다들 아시겠지만 뭐 그러신 분들 말고 많은 분들은 폭스바겐 그러면 뭐 골프, 비틀 뭐 이런 거 만드는 회사 정도로 기억을 하실 텐데, 그거보다 재밌는, 어떻게 보면은 현대 독일과 관련돼 있는 여러 가지 이슈들이 막 녹아 있다 보니까 한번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폭스바겐이라는 회사는 누가 만들었느냐라고 하면은 여러분들 잘 아시는 그 유명한 포르쉐 박사님이 만드셨습니다. 페르디난드 포르쉐. 그 포르쉐 박사가 폭스바겐을 만들었어요. 그러면 지금의 포르쉐는 뭐냐? 실제로 나중에 따로 만든 회사고, 그래서 현재 지금 이제 포르쉐 AG라고 하는 지주회사가 전체 폭스바겐을 지배하고 있는 이러한 구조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포르쉐하고 그 다음에 폭스바겐은 지금 한 가족이다. 원래 같은 핏줄이다 라고 이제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 페르디난드 포르쉐, 뭐 포르쉐 이야기 잠깐 해보죠. 포르쉐 박사 같은 경우는 1875년에 이제 태어났는데 천재, 그 중에서도 이제 전기 천재였습니다. 그러니까 보통 이제 포르쉐 그러면 내연기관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이 포르쉐 박사는 이 전기에 관한, 그리고 정확히 말하면 이제 하이브리드에 관한 되게 집착이 강했습니다. 그래서 휘발유로 가는 내연기관과 전기를 뭔가 결합시키면 되게 효율적인 게 나오겠다라고 그래가지고 여러 작업들을 많이 합니다. 어쨌든 이 양반은 타고난 엔지니어였는지 13살 <laughs> 13살에 본인 집, 그 다음에 가족 작업장에 이제 전기를 다 공급할 수 있는 시스템을 본인 힘으로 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평생 전기에 대한 애정을 되게 많이 보였어요. 그리고 이제 당연히 그러다 보니까 18살 때부터 이제 전기 관련 업체에 취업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본인 출퇴근용으로 이제 전기 자전거를 이 당시에 벌써 만들기도 합니다. 그리고 이제 이 오스트리아 이 자동차 제작자였던 루드비히 로너라는 사람하고 의기투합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뭔 의기투합을 하냐? 자, 전기로 가는 자동차를 만들어 보자. 그 당시에 이제 자동차, 19세기 후반에 자동차들이 등장을 하면서 내연기관, 그 다음에 배터리 뭐 이런 것들이 이제 경쟁을 하고 있는데, 두 개의 장점을 잘 모아본, 이왕이면 배터리와 관련되는 차를 한번 만들어 보면 어떻겠느냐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죠. 그래서 이 포르쉐 박사는 1900년에 파리 박람회에 전기 자동차를 출품을 하게 됩니다.
지금으로서는 이제 여러 가지 생각이 드시겠지만 사실 20세기 초반, 그러니까 1900년 뭐 이 정도만 해도 당시에는 전기차가 내연기관차에 비해서 훨씬 인기가 좋고 이게 대세가 될 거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왜? 일단은 조용했고 사실 당시 내연기관은 이제 시끄러웠기 때문에 이제 말들을 놀라게 했던 거죠. 그러니까 말들을 100% 치워내고 자동차만 굴러다니는 모습을 상상할 수 없었으니까 두 개가 공존을 해야 되는데 그런 상황에서 보면 전기차가 더 유리하고 조용하니까 여성들도 좋고 그 다음에 특히 그 당시에는 시동을 걸기가 되게 힘들었죠. 그러니까 막 크랭크를 이렇게 막 돌려서 시동을 걸어야 되는데 뭐 예나 지금이나 전기차 같은 경우는 스위치만 돌리면 가니까 이런 것도 되게 편했다. 그래서 자동차의 미래는 전기차다 라고 이미 생각을 해서 전기차를 출품을 하기도 했었는데 뭐 배터리 기술이나 이런 것들을 감안해 봤을 때 이것만 가지고는 실용성이 떨어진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포르쉐 박사는 1902년에 지금 화면에서 보이시는 것 같은 세계 최초의 전기차, 이름이 이제 믹스트죠. 믹스트. 말 그대로 믹스한 겁니다. 당시에 이제 메르세데스에서 만든 휘발유 엔진, 그 다음에 본인이 설계한 이제 배터리와 그 다음에 모터 이런 것들을 결합한 세계 최초의 하이브리드 자동차를 만드는데 성공을 합니다. 그리고 이제 이것이 어떻게 보면 오스트리아 군의 눈에 들게 되는 거죠. 당시에는 오스트리아 헝가리 제국이었죠. 그래서 이제 군에서 필요한 여러 가지 견인용 자동차라든지 이런 걸 납품하면서 본인의 실력을 이제 뽐내게 됩니다. 그러다가 이제 1차 세계대전 때 오스트리아 헝가리 제국이 패배를 하고 이제 붕괴를 하게 되면서 독일로 넘어오게 되는 거죠. 그래서 슈투트가르트에 이제 본인 이름을 딴 엔지니어 회사를 이제 만들게 됩니다. 그래서 지금도 이제 슈투트가르트가 이제 포르쉐의 이제 본산이다라고 이제 알려지게 돼 있는 거죠. 그래서 이 포르쉐 박사 같은 경우는 그 이후에 이제 1930년대를 겪으면서 묘한 러브콜을 받습니다. 저 동쪽에서. 어딜까요? 소련입니다. 소련. 1932년에 당시에 소련을 이끌고 있던 스탈린이 포르쉐 박사한테 편지를 씁니다. 소련 자동차 개발과 관련돼서 지금 여러 가지 투자를 하고 있고 계획을 세우고 있고 하고 있는데 포르쉐 박사가 이 모든 일을 맡아줬으면 좋겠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죠. 그러니까 당시에 소련 같은 경우는 미국 포드, 디트로이트 이쪽에서 많은 이제 장비도 들여오고 그 다음에 엔지니어도 데려왔지만 전체를 총괄해서 그거를 끌고 나갈 만한 안목 있는 그런 전문가들은 사실은 없었던 이제 그런 상황인 거죠. 그래서 누구를 모셔올까 생각을 하다가 오스트리아 출신의 독일에서 일하고 있는 이제 포르쉐 박사가 이제 눈에 띄었던 거죠. 그래서 정말 이제 파격적 특혜, 당신이 원하는 거 다 해드리겠습니다. 당신이 필요로 하는 건 뭐든지 구해서 다 제공해드리겠습니다. 라고까지 하는 이러한 약속을 했습니다만, 일단은 포르쉐 박사 같은 경우는 내 나이에 지금 이제 러시아어를 익혀가지고 러시아 친구들이랑 뭘 하는 거 쉽지 않을 것 같아 라고 일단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 공산주의 국가에서 이게 과연 잘 될까라는 여러 가지 의구심 이 들었는지 정중하게 사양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안 가게 된 거죠. 그래서 만약에 역사에는 만약은 없습니다만 이때 정말 가서 포르쉐 박사가 소비에트에서 자동차를 만들었다라고 그러면 어떤 자동차들이 만들어지고 어떤 영향을 끼쳤을까 상상만 해도 상당히 재밌는 거죠. 이게 소문이 났는지 이제 1933년에 이제 또 히틀러와의 인연이 시작됩니다. 당시 히틀러 같은 경우는 이제 모터스포츠와 관련돼 있는 여러 가지 부흥책을 내세우고 모터스포츠에 대한 큰 관심을 보이게 됩니다. 사실 뭐 독일 같은 경우는 전 1차 세계대전에서 패배한 이후에 뭐 비행기라든지 그 다음에 자동차라든지 뭐 중화기 관련돼서 여러 가지로 제약 조건을 많이 받았죠. 하지만 그거와 관련된 것을 피해나가기 위해서 뭐 항공 레저 스포츠라든지 자동차 경주 이런 것들을 통해서 기술 개발을 위한 노력을 계속해왔는데, 여기에 대해서 당시에 이제 히틀러가 큰 관심을 보이고 여러 가지로 지원을 많이 해줬던 거죠. 이 포르쉐 박사 같은 경우는 상당히 정치적 감각도 좋았습니다. 그래서 아, 이게 상당히 중요한 찬스다라고 생각을 해서 이 히틀러한테 편지를 씁니다. 총통 각하가 보여주는 이러한 관심은 독일의 자동차 산업 발전에 큰 도움이 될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했고, 실제로 이제 히틀러 같은 경우도 포르쉐 박사를 만나가지고 여러 가지 이야기를 나누면서 어우, 우리 죽이 잘 맞네, 궁합이 잘 맞는다 라는 이야기를 이제 하게 되는 거죠. 그러면서 이제 히틀러가 본인이 생각하고 있던 자동차 구상, 이제 말 그대로 이제 국민차 폴크스바겐에 대한 이야기를 이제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당시의 조건은 뭐였냐? 3명의 아이, 독일 같은 경우는 보통 3명 정도 아이를 낳으니까 아이 3명을 뒷자리에 태우고 성인 2사람이 앞에서 탈 수 있는 5인용 승용차와 관련돼 있는 이러한 자동차를 만들 수 있겠느냐? 당연히 만들 수 있었죠. 근데 문제는 비용인데, 당시 독일 기준으로 이제 1000 라이히마르크, 1000마르크 정도의 비용으로 이런 거를 만들어 봐라 라는 프로그램들을 이제 추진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독일어로 보면은 KdF Wagen이라고 하는 프로그램인데, 이 KdF라는 것은 Kraft durch Freude라고 그래서 기쁨을 통한 힘, 이렇게 이제 번역이 됩니다. 그러니까 뭐라고 그럴까요? 뭔가 이제 노동자 복지와 관련돼 있는 여러 가지 일들을 많이 해요. 그래서 해외여행, 그 다음에 햇빛이 잘 들고 바람이 잘 드는 공장, 주택, 뭐 이런 것들을 하면서 그 와중에 이제 자동차도 이제 그 프로그램으로 들어가는 거죠. 그래서 당시 히틀러가 생각했던 이제 프로그램이 이런 거죠. 예, 뒤에서는 유람선이 있고, 그 다음에 가족과 아이들이 뛰어놀면서 휴가를 보낼 수 있는데 자동차, 그 다음에 앞에는 라디오, 오디오 <laughs> 이런 것들이 이제 이 KdF 프로그램의 이제 핵심이었고, KdF 바겐의 그것들을 포르쉐한테 이제 부탁을 했던 거죠. 당연히 이제 포르쉐 같은 경우는 할 수 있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했고, 1934년에 이 디자인 안을 만들어서 제출이 돼서 당선이 됩니다. 여기까지는 이제 많이 알려진 이제 그런 이야기인데, 실제로 포르쉐 박사가 여기에서 이제 아마 시간이 급해서 그랬던 것 같긴 한데 좀 이제 부끄러운 일을 저지릅니다. 어떤 부끄러운 일을 저지르냐면, 사실 이제 이 우리가 보통 하는 비틀이라고 하는 폭스바겐의 전형적인 이 모델, 이 자동차 모델과 관련돼 있는 유사한 자동차 모델이 있었어요. 지금 화면에 보이는 이 자동차입니다. 이 자동차 같은 경우는 체코의 타트라, 지금 화면에 나와 있는 이분이 이제 타트라 박사인데, 이 타트라 박사가 운영하고 만든 회동사가 타트라사죠. 이 타트라사가 T97이라는 이름으로 이미 제작하고 있는 자동차하고 상당히 비슷해요. 그러니까 실제로 자동차를 만들 때 제일 중요한 건 뭐죠? 엔진, 변속기와 포함된 자관 샤시라고 하는 이 구조인데, 이 샤시 구조를 그대로 복제를 해가지고 그냥 폭스바겐에 적용을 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남의 거로 그대로 갖고 와서 위에 껍데기만 살짝 바꾼 게 우리가 알고 있는 비틀 국민차의 이제 모델이다라고 이제 보여지는 거죠. 당연히 이 타트라에서는 여기에 대해서 격분을 했고 특허 침해를 가지고 이제 소송을 제기를 합니다만, 얼마 안 있어서 2차 세계대전이 벌어지는 거죠. 그리고 독일이 이제 체코를 점령을 하고 병합을 해버렸기 때문에 사실 이 문제는 이제 그냥 유야무야 되는 듯 했습니다만, 결국 2차 세계대전이 끝나고 계속적으로 이 이슈가 제기가 되면서 1965년에 폭스바겐사가 100만 마르크를 배상을 하는 것으로 종결이 됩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포르쉐 박사의 이제 흑역사 <laughs> 같은 이제 그런 이야기다라고 이제 볼 수가 있겠습니다. 어쨌든 뭐 이 히틀러가 만드세요라고 이야기를 했으니까 이제 이런 국민차라고 하는 폴크스바겐을 만들 이제 공장이 이제 필요한 거죠. 그래서 이것을 만들기 위해서 독일 내 볼프스부르크, 지금도 이제 폭스바겐이 위치한 볼프스부르크에 이제 공장을 건립을 하게 됩니다. 사실 뭐 단순한 공장을 건설한다라기보다는 당시에 이제 독일이 추진하던 어떤 이상적인 여러 가지, 즉 쾌적한 주거단지, 그 다음에 그 인접한 지역의 생산성이 높은 공장, 그 다음에 그 지역에 있는 여러 주민들이 쾌적하고 편안한 생활을 누릴 수 있는 도서관이라든지 학교라든지 공원이라든지 이런 거를 갖춘, 어떻게 보면 하나의 기업 도시를 잘 만들어 보기 위해서 이 볼크스부르크가 이제 선정이 되게 됩니다. 당시에 이제 이것을 만들기 위해서는 5천만 마르크라는 많은 돈이 필요했는데 독일 정부가 이 돈을 대지를 않습니다. 그럼 이 돈은 어디서 나왔느냐? 당시에 이제 기존의 노조들, 대표적인 노조들 같으면 이게메탈, 뭐 금속 노조 같은 이 노조가 보유를 하고 있던 여러 자산들이 많았어요. 근데 이것들을 다 독일 정부가 그 당시에 이제 압류를 해놓은 상태였는데, 이것들을 이제 압류해서 넘겨받았던 독일 노동전선이라는 쪽이 아, 국가에서 자동차를 만드는데 쓰세요 라고 그래가지고 이것을 헌납하는 이러한 형태로 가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노조의 어떤 자산을 몰수를 해서 그것으로 자동차를 만들게 된 그러한 게 폭스바겐의 시초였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많은 분들이 아, 그때서부터 이런 딱정벌레 비틀을 많이 생산을 했냐 생각을 하시겠지만 사실 그렇지는 않습니다. 바로 이제 전쟁이 터졌던 거죠. 그러다 보니까 폭스바겐 같은 경우는 그 공장에서 실제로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이제 비틀 같은 이제 국민차, 말 그대로 이제 폴크스바겐은 한 600대 정도밖에 생산을 안 했고요. 이거는 다 특권층의 어떤 자가용으로 이제 공급이 됐고, 실제로 만든 거는 지금 화면에 보이시는 것처럼 스빈바겐, 수륙 양용 자동차나 아니면은 이제 독일판 지프 같은 이제 퀴벨바겐, 이러한 소형 전술 자동차를 만드는데 주로 이제 활용이 됐었습니다.
그러다가 이제 1944년에 이제 폭격으로 볼프스부르크에 있는 폭스바겐 공장이 치명적인 타격을 입게 되고요. 이쯤 되니까 아마 이제 패배할 것을 생각을 했는지 이 포르쉐 박사는 오스트리아로 본인의 고향으로 이제 돌아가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전쟁이 끝난 다음에는 전범으로 이제 몰려서 이제 가택연금에 처해지게 됐는데, 사실 프랑스에서는 이제 되게 모셔오려고 노력을 많이 했다고 그래요. 뭐 푸조 같은 회사에 모셔서 뭔가를 이제 해보려고 노력을 많이 했는데 결국은 이제 전범으로 몰렸기 때문에 체포가 됐습니다. 하지만 뭐 어쨌든 탁월한 기술도 있었고 뭐 엔지니어가 뭐 그런 것들을 제공하는 뭐 그런 것들은 당연한 거 아니냐. 하지만 지은 죄가 있으니까 그냥은 못 풀어주겠다라고 해서 결국은 이제 아들이었던 페리 포르쉐, 그 다음에 이탈리아의 레이싱 팀이었던 치시탈리아, 여기가 그 당시에 62,000달러, 어마어마한 돈이었죠 당시에서는. 이런 큰 돈을 이제 보석금으로 납부하고 풀려나게 된다라고 이제 볼 수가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여기까지가 이제 포르쉐 박사와 관련돼 있는 폭스바겐의 역사다라고 이제 볼 수가 있고요. 그러면 이제 폐허가 된 폭스바겐은 어떻게 되느냐? 이 지역은 영국이 이제 점령을 하게 됩니다. 여러분들 잘 아시는 것처럼 독일을 이제 4개 나라가 점령을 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미국, 프랑스, 영국, 그 다음에 지금 예전에 이제 동독이었던 지역은 소련, 이렇게 네 나라가 점령을 하게 되는데, 폭스바겐이 있던 볼프스부르크 지역 같은 경우는 영국이 이제 군정을 실시하게 됩니다. 그런데 이 영국이 전혀 뜻하지 않게 이 폭스바겐을 살려주는 일을 하게 됩니다. 무슨 말이냐? 와보니까 공장이 좀 부서지긴 했습니다만 뭐 이런저런 차량을 만들 수 있을 것 같고, 그 다음에 쌓여있는 자재를 보니까 뭐 있는 것만 잘 활용해도 차를 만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영국군 입장에서 봤을 때는 그 지역에 있는 주민들을 다 먹여 살려야 되는데 그냥 구호식량만 나눠주고 다 입으로 하는 것보다 뭔가 일을 하고 공장을 돌리고 이런 모습이 차라리 자기네 부담을 줄여줄 수 있겠다라고 생각을 하는 거죠. 그래서 1945년에 너희들 갖고 있는 부품을 이용해가지고 2만 대 정도 차를 만들어 봐라. 그럼 영국군이 사줄게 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죠. 그래서 그동안에 이제 놀고 있던 노동자들이 다시 공장에 와서 공장을 재건하고 기존에 있던 부품들을 이어 붙여가지고 차량들을 만들어 판매하기 시작을 합니다. 그리고 영국 같은 경우는 그래 차가 괜찮아. 그래서 인접 지역 다른 나라에도 판매를 할 수 있도록 허용을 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어떻게 보면 되게 이상한 조합이죠. 영국군의 후원을 받아서 폭스바겐이 가장 큰 위기를 탈출을 해서 복구를 하게 되는 이제 이러한 상황이 맞아야 되겠고요. 그래서 1949년쯤 되니까 영국군 입장에서 봤을 때는 이거를 더 이상 이제 감당하기가 어려운 상황이니까 다른 나라의 자동차 회사에 매각하는 방안을 찾아보게 됩니다. 그래서 제일 유력한 회사가 이제 당시에 프랑스에 있던 르노, 그 다음에 미국의 포드, 이런 사에 대해서 이 폭스바겐 알죠? 옛날 포르쉐 박사가 운영하던 회사, 차가 써보니까 괜찮고 나쁘지 않아요. 그래서 한번 인수해보면 어떨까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만, 뭐 막상 이제 이 볼프스부르크에 이제 포드나 르노가 와서 실사를 했습니다만, 이건 영 아닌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하면서 이제 거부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결국은 이제 영국은 손을 떼야 되는 이런 입장이 되다 보니까 당시에 이제 막 출범한 이제 독일 연방정부, 서독 연방정부가 이것을 인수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결국 이것을 이제 국가가 이제 맡아야 된다라는 이야기가 나오게 됐고요. 그래서 이 볼프스부르크가 위치한 니더작센주, 그러니까 지방정부가 80%, 그 다음에 당시에 출범했던 이제 독일 서독이죠. 서독 연방정부가 20%. 그러니까 지방정부와 중앙정부가 공동으로 운영하는 이제 공공기업이 되는 형태로 이제 독일의 품으로 다시 넘어오게 됩니다. 그러면서 이제 1950년이 되면서부터 이제 신차종을 이제 개발하기 시작하는 거죠. 여러분들 이제 잘 아는 비틀즈와 <laughs> 관련돼 있는 1960년대를 풍미한 타입 2라고 하는 이 미니버스를 이제 만들게 되면서 전 세계 폭발적으로 이제 팔려가게 됩니다. 당연히 이제 비틀도 많이 팔려가게 되고요. 1959년에는 벌써 브라질의 공장을 지으면서 전 세계적으로 많은 돈을 벌어들이게 되면서 국민차, 저렴하지만 좋은 차, 쓸만한 차를 만드는 기업으로 이제 변모를 하게 됩니다. 그런데 이제 이 언제까지 이런 돈 잘 버는 회사를 국가가 계속 관리하는 게 맞느냐라는 이야기가 들면서 1960년대 들어오면서부터 이제 민영화 작업에 나섭니다. 그래서 민영화 작업에 나서면서 이제 국민주 형태로 이제 매각을 하게 되는데, 이 당시에 이제 국가적으로 꽤 중요한 기업, 국가가 보유했던 기업을 그냥 민간에 팔아치우는 거는 좀 그렇지 않느냐라는 또 이야기도 나옵니다. 그래서 폭스바겐 법이라는 것을 별도로 만들어요. 그래서 폭스바겐을 규율하는 별도의 법이 지금도 독일 법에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 법의 핵심 내용은 뭐냐? 지난 시간에 말씀드린 것처럼 기업 경영과 관련돼 있는 중요한 결정은 경영진 단독으로 하는 게 아니고 주주의 80% 이상의 동의를 받도록 법에다가 딱 집어넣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지난 시간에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니더작센주는 원래 80%를 보유를 하고 있다가 이 당시에 이제 매각 절차를 거치면서 20%까지 이제 내려갔는데 지금도 이제 비토권을 가지고 있는 거죠. 기업이 폭스바겐 경영자들이 정리하고 할게요. 우리 회사 팔게요. 라고 하는 거 안 돼. 라고 할 수 있는 권한을 지금 현재 니더작센주가 가지고 있다라고 이제 보시면 되겠습니다. 사실 이게 맞냐? 전체적으로 보면 말이 안 되죠. 그러면 뭐 자유로운 M&A라든지 투자라든지 지분 취득이라든지 이런 게 안 될 수 있잖아요. 그래서 지난 2007년에 유럽 재판소가 폭스바겐 법은 불법이다, 잘못됐다라고 판결을 했습니다만 이행 강제금을 내면서까지 독일 정부는 계속 이 법을 지금 유지를 하고 있는 이러한 상태입니다. 그래서 어쨌든 폭스바겐 같은 경우는 이러한 국면을 넘어가면서 80년대부터 이제 이 폭스바겐은 이제 몸집을 불리는 이러한 작업들을 이제 하게 됩니다. 그래서 원래 이제 폭스바겐, 아우디 뭐 요게 이제 한 몸이었는데 여기에 더해서 이제 세아트, 스페인 자동차 회사죠. 지금도 저가 모델로 꽤 이제 잘 팔리는데 요 세아트를 1986년에 이제 인수를 하게 되고요. 그다음에 냉전이 끝난 다음에 이제 1991년에 체코의 이제 스코다를 이제 인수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세아트와 스코다 같은 경우는 이제 폭스바겐 그룹에서 저가 라인업을 이제 구축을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것뿐만 아니고 이제 고가 라인업으로 훅 넘어옵니다. 그래서 람보르기니를 이제 1998년에 이제 인수를 해가지고 갑자기 또 럭셔리 브랜드를 이제 보유를 하게 됐고요. 그 다음에 벤틀리 같은 경우도 이제 2003년에 이제 보유를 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생각하면 폭스바겐 그러면 상당히 저렴한 이러한 것들만 생각을 하지만 전체 라인업을 보면 럭셔리부터 저가 모델까지 다 가지고 있는 기업이 이제 폭스바겐이다라고 이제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면은 뭐 두가티라든지 이런 회사들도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2000년대 들어오면서부터는 이제 상용차 분야에서도 이제 투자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잘 아시는 이제 스카니아 같은 경우도 2008년에 이제 인수를 했고요. 그 다음에 만 같은 경우도 폭스바겐 계열로 이제 편입이 2011년인가 그때 되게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이제 폭스바겐 그러면 이제 골프 뭐 이런 것만 이제 생각을 하지만 그 뒤에는 어마어마하게 큰 자동차 회사다. 그리고 전체 라인업을 보면은 벤틀리라든지 람보르기니부터 세아트, 스코다 같은 이런 라인업까지 다 가지는 이러한 쪽으로 가고 있는 진짜 전 세계적으로 봤을 때 유례를 찾기 힘든 대형 자동차 회사다라는 점을 다시 말씀드리겠습니다. 근데 이제 폭스바겐은 좀 독특한 구조가 있다라고 이제 말씀을 드렸는데 이건 사실 이제 폭스바겐뿐만 아니고 독일 전체에 해당하는 이야기예요. 그러니까 보통 뭐 기업을 경영하는 데 있어서 제일 중요한 거는 CEO, 그 다음에 누구죠? 주주. 그래서 우리가 보통 이제 주주 중심 경영을 해라 뭐 이렇게 이야기를 많이 하는데 독일 같은 경우는 거기에 대해서 반대하는 입장입니다. 그래서 독일 같은 경우는 기업 경영이 상당히 이제 노동자 경영 참여가 법으로 보장돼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기업 경영과 관련돼서 이사회에 뭐 노조 대표가 참석해야 된다. 노조가 요구를 하지만 언제나 이제 거부를 하고 있죠. 그래서 여러분들께서도 노조가 기업 경영에 참여해 이건 좀 아닌 것 같은데? 라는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은데 사실 독일에서는 이게 법적으로 보장된 그러한 권한입니다. 그래서 독일 같은 경우는 노조가 기업 경영에 참여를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은행이 기업 경영의 경영을 감독하는 이러한 역할을 하는 게 일반적이에요. 그러니까 은행 자본주의다라고 할 정도로 은행의 영향력이 막강하고요. 그래서 그 은행과 노조가 기업 경영에 함께 참여를 해서 기업을 안정적으로 꾸려가는 이제 이러한 체제다라고 이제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독일은 왜 이런 거를 했느냐? 독일은 주주의 이익을 위해서 기업을 경영하고 노동자의 권리를 침해하고 이런 것을 막기 위해서 이런 제도를 도입을 했는데, 그러면 이런 제도는 누가 도입을 했느냐? 이것도 영국이에요. 영국이 이 폭스바겐을 이제 운영을 하면서 이런 제도들을 이제 포함을 시켰는데 이것들이 이제 나중에 법으로 이제 굳어지게 됐던 거죠. 그래서 실제로 이제 독일 같은 경우는 이제 뭐 감사회, 뭐 노사결정 제도, 뭐 이런 것들도 있고요. 다른 한편으로 보면은 이제 노사협의회도 1920년대부터 이제 운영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노사협의회 같은 경우를 통해서 노동자 관련한 주요 현안 이런 것들을 결정을 하게 되는데 되게 역사가 긴 거죠. 그러다 보니까 이 독일 같은 경우는 다시 한번 정리를 하면 뭐 일반적으로 CEO가 있고 그다음에 기업 경영과 관련되는 의사결정을 하는 이사회가 당연히 있습니다. 이거는 뭐 한국이나 뭐 미국이나 다 똑같은 일이죠.
그런데 이 이사회를 이제 견제하고 감사하기 위한 감사회라는 게 별도로 존재를 하고 있는데, 여기에는 이 감사회는 아까 말씀드렸던 직장협의회, 즉 노조죠. 노조 대표가 이제 필수적으로 참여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자연스럽게 노조가 기업 경영에 대해서 여러 가지를 이제 할 수가 있게 돼 있고요. 그 다음에 1976년에 이제 제정된 공동결정법이라는 것이 있는데, 여기에 따라서 이 감사회는 노사 동수로 구성이 되는 게 원칙입니다. 그래서 딱 법에 전체 노동자가 2만 명 이상이다 라고 그러면 20명, 노조 쪽에 10명을 줘야 되는 거예요. <laughs> 그러니까 일단은 양쪽이 반반 될 수 있도록 만들었고, 그래서 실제로 이제 10명이다 라고 그러면은 3명은 노조 대표, 그 다음에 나머지 7명은 누구냐? 일반 노동자 중에서도 노조의 전임 뭐 아닌 일반 노동자 중에서도 참여하는 사람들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 노조에 포함되어 있지는 않습니다만 실제로 일하는 일반 직원들도 포함이 되고 있는, 그 다음에 이제 여러 직급에 관련된 사람들도 참여를 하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말 그대로 평직원들과 노조 뭐 할 거 없이 자관 10명이 참여할 수 있도록 보장되어 있는 것이 독일의 이제 경영 방식이다라고 이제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폭스바겐 입장에서 봤을 때는 이러한 체제를 통해서 그동안 2차 세계대전 이후에 한 80년 가까이 잘 경영을 해왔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체제들은 장점이 뭐냐? 노사가 친밀해요. 그러니까 대립적일 수가 없습니다. 왜? 일단은 이사회와 관련돼 있는 여러 가지 감사회라든지 이런 거에 노조가 직접 참여를 하고 노조가 거기에 대해서 발언권이라든지 표결권을 갖고 있기 때문에 노조를 등한시하고 노조를 제껴놓고 뭘 할 수가 없는 거죠. 그러니까 결국은 설득하고 잘 이해하고 가야 되는 거고, 노조 입장에서 봤을 때도 단기적 이익보다는 장기적 이익으로 고용 안정을 보장하고 전체적으로 기업이 잘 되는 게 중요하다라는 생각. 그러니까 경영 참여를 통한 어떻게 보면은 인식 변화 이런 것들이 같이 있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이 폭스바겐 같은 경우는 상당히 안정적으로 꽤 오랫동안 유지가 돼왔어요. 그러니까 1951년부터 코로나 이전까지 쭉 놓고 보면 이 직장협의회 의장, 그러니까 노조위원장쯤 해당되는 이분 같은 경우는 이제 4명밖에 없었어요. 그러니까 몇 년이에요? 그러니까 한 70년 가까이를 하면서 4사람이 그 노조협의회 의장을 지낸 거예요. 그러니까 한 사람이 거의 20년씩 장기적으로 권한을 행사해왔고, CEO도 기업 경영도 한 6명 정도밖에 안 바뀌었어요. 그러니까 이것도 마찬가지로 한 번 부임하면은 한 십몇 년씩 있는 거죠. 그러니까 노사가 서로서로 잘 알고 협조할 거 협조하고 친밀감을 누리면서 잘 갈 수가 있다라고 이제 보여지는 게 독일식 경영의 장점이었던 거죠. 그런데 이제 2015년, 16년 뭐 이때부터 이제 여기에 관련된 여러 가지 문제들이 이제 들고 나게 됩니다. 특히 이제 여러분들 기억하실지 모르겠지만 이제 폭스바겐의 디젤 게이트 이후에 이제 이것들이 여러 차례 이제 지적이 됐는데, 양쪽이 너무 친하다 보니까 이게 서로 짝짝꿍이 돼서 할 일은 안 하고 오히려 뒷돈을 빼먹는 부패 뭐 이런 형태로 이제 가기 좋다라고 이제 볼 수 있는 거죠. 그래서 2005년 같은 경우는 직장 협의에 대해서 회사 돈으로 뭐 브라질까지 자가용 비행기, 슈퍼모델 같이 놀러 가도록 하는 뭐 향응 제공 이런 이슈들이 있었고요. 그다음에 2006년에는 이제 기업 경영진하고 그다음에 노사협의회가 하청업체들, 협력업체들로부터 뇌물을 수수한 이슈가 돼가지고 또 한바탕 또 뒤집히기도 했었던 거죠. 그리고 2009년에는 또 뭐 주가 조작과 관련돼 있는 여러 이슈들이 이제 등장하는 등 어떻든 간에 너무 잘 알면 이것이 문제가 된다라는 이야기들이 많이 생겼습니다. 하지만 이제 이런 구조가 법으로 보장되어 있기 때문에 계속 왔고, 이것이 이제 폭스바겐 같이 거대한 회사 입장에서 봤을 때는 어떻게 보면 하나의 파벌, 결탁 뭐 이런 식으로 이제 가면서 기업 경영이 상당히 투명하지 못한 방식으로 진행되는 거 아니냐라는 비난들이 외부에서 많이 있었고, 그러면서 기업 경영에 있어서 핵심적인 역할을 해야 되는 이사회가 무력화되는 거 아니냐라는 비난도 이제 많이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실제로 보면 이제 이 폭스바겐 같은 경우는 인원 축소, 구조조정 이런 것들은 차마 말로 꺼내기가 당연히 힘들지 않겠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지난 시간에 말씀드린 것처럼 폭스바겐 같은 경우는 전 세계에 68만 명의 직원을 두고 자동차 924만 대를 만드는데, 도요타 같은 경우는 38만 명으로 1123만 대를 만들어요. 그러면 누가 당연히 효율적이겠습니까? 당연히 도요타인 거죠. 그러니까 즉 폭스바겐 같은 경우는 노사의 협력을 통해서 안정적으로 잘 기업을 경영한다라는 이미지 뒷면에는 비효율과 비용 증가를 감내하고 여기까지 온 또 다른 면이 있었다라고 이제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실제로 이제 지난 시간에 말씀드린 것처럼 대규모 감원 이런 거를 이야기를 했지만 이게 과연 진짜로 될까? 안 하면 폭스바겐한테는 더 위험하고 안 좋은 상황이 초래될 수 있는데 실제로 되기도 어려운 이제 이런 상황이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어떻든 이 폭스바겐이라는 회사는 독일의 대표적인 산업, 자동차를 상징하는 독일과 동일시되는 이제 그러한 업체이기도 하고요. 거슬러 올라가면 포르쉐라고 하는 여러분들 좋아하는 그러한 뛰어난 발명가하고도 연관이 됩니다. 그래서 실제로 지금도 이 포르쉐 집안이 이제 여러 가지 방법을 동원해가지고 이 폭스바겐 그룹을 지배하고 있는 이제 이러한 모습을 보면 상당히 다이나믹해 보이지만 되게 보수적인 그러한 여러 가지 전통, 관행 이런 것들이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고요. 기업 경영과 관련돼서도 어떻게 보면 노사협의회라든지 이런 것들, 감사회 이런 걸 통해 가지고 노조가 실질적으로 경영에 참가하면서 좋은 관계를 유지해오고 있었다. 하지만 그것이 비효율의 원인이 되고 있는 거 아닌가라는 비난도 제기되고 있다 정도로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어떻든 오늘은 폭스바겐 역사를 통해서 본 독일 자동차 역사, 그 다음에 독일 기업 경영과 관련돼 있는 독특한 모습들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네, 오늘 준비한 사항은 여기까지고요. 다음 시간에 다른 주제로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